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다들 무더운 여름 잘하고 계시는지요? 이제 여름도 종착역을 향해서 마구마구 달려가는 것 같은데, 올 여름에도 이놈의 잔디들하고 잡초들하고 씨름을 엄청나게 해왔던 것 같습니다. 전원생활 10년이 넘으면서 아지트 주변의 나무들도 이제는 엄청실이 컸고, 맨 땅이 보일 때마다 잔디를 심었더니 전지작업이나 잔디 깎기, 풀베기 등 주기적으로 반복해야 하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아진 것 같습니다. 장비도 한 10년까지는 가스 예초기 하나로 겨우겨우 버텨왔는데, 최근에는 수동 잔디 깎기에다가 헤지 트리머와 송풍기 등도 구입을 했었고, 작년에는 결국 충전 잔디 깎기도 구입을 했습니다. 올해는 코너 잔디 깎기에다가 충전 예초기도 구입을 더 하게 되었네요. 그런데 말입니다. 이 가솔린이나 가스 등을 이용하는 이러한 공구들은 언제 연료가 떨어지냐, 이것 좀 신경 써야 되고, 이 수동 공구들은 이동의 편리성은 뭐 있습니다만은 힘도 많이 들고 시간도 또 많이 드는 그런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. 전동 공구들도 성능은 뭐 좋습니다만은 사용을 하려고 그러면 전기선을 끌어와야 되고 하는 그러한 불편한 점도 있죠.
그래서 최근에는 이 배터리만 있으면 되는 충전 공구 위주로 전부 대세가 바뀌는 것 같은데, 공구 판매상들의 선전하는 것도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삼성도 최근에는 이 충전 공구 위주로 바꿔가고 있는데, 구입할 때는 몰랐습니다만은 결국 이 충전 공구라는 것은 결국 이 배터리 성능이 좋아야 이 쓸모가 많은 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
목공 작업 등을 할 때는 충전 드릴 같은 것을 많이 사용하는데, 배터리 충전을 한참 동안 안 해도 되기 때문에 드릴만 사용할 때는 배터리 용량이 중요한 것인 줄 몰랐었는데, 조경 공구들은 대부분 연속 작동을 하기 때문에 배터리 소진이 생각보다 훨씬 빨리 됩니다요. 충전 공구들도 신경 쓰이는 게 좀 있다, 그죠?
사실 그동안은 이 배터리에 표시된 이 숫자들이나 글자들에 대해서 전혀 몰랐었고, 이 충전 공구들을 많이 사게 되면서부터 이 배터리에 대해서도 좀 알게 되었습니다. 간단하게 이 배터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실까요?
배터리를 보시면 이렇게 숫자와 글자들이 표시되어 있는데 크게 볼트와 암페어로 구분이 됩니다. 볼트는 출력이고 암페어는 용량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쉽게 표현하면 볼트는 힘이 세나 안 세나 하는 기고, 암페어는 연속 동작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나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겁니다. 보통 가정에서는 18볼트 정도면 자르고 쪼고 박고 빼고 하는 등 웬만한 작업들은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암페어는 5A를 기준으로 해볼 때 연속 동작으로 대략 한 40분 정도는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암페어 숫자가 높을수록 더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암페어 3 정도가 되는 것을 조경 공구에 사용하면 중간중간에 앵코가 빨리 나가지고 작업 진행이 잘 안됩니다. 삼성도 충전 공구들로 점진적인 교체를 해 나가고 있는 중인데, 배터리 때문에 당황을 한 적이 많다가 최근에 국내 유통사를 통해서 10A짜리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가격도 저렴해서 고민 없이 구매를 했는데 말이죠. 기존에 사용하는 배터리 중에서는 5A가 최고인데 새로 산 10A가 기존 5A보다도 더 짧게 사용된다는 거 아닙니까? 우씨, 요걸 팔아먹는 떼놈이나 채널 앱에다가 올려놓은 국내 유통업체나 참 한심한 놈들이다 밖에 표현이 안됩니다. 고마. 몇몇 공구 유튜버들도 작업하는 데모만 해줬지 배터리에 대한 언급은 전혀 안하고 해서 공구든 배터리든 절대적으로 짝퉁을 사면 안된다는 말씀을 꼭 전달하고 싶습니다. 이야, 언뜻 보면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자세히 보니까 그림이 좀 틀린다, 그죠? 정품은 둥그스름한 반면에 짝퉁은 억수로 예리하게 생겼다, 그죠? 참, 삼성도 구입 당시에 가격이 좀 싸서 좀 이상하다 생각은 했었습니다만 이 정도일 줄은 전혀 몰랐네요. 글쎄.
이 작업을 제대로 하려고 그러면 요 정품을 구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. 그리고 충전 공구는 설사 이 정품 배터리를 구입을 하더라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오래 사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전원생활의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는 조경 공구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배터리를 이용하는 충전 공구들을 사용하는 추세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, 이 배터리 선택을 잘 해야 작업 효율성을 올릴 수 있다는 것을 잘 인지하시면 좋겠습니다. 아직까지 전기자동차가 한번 충전하면 가는 거리가 멀지 않는 것처럼 이 충전 조경 공구들도 아직까지는 이 배터리가 개선이 좀 많이 되어야 될 그러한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정품을 사시는 것이 좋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함께 하신 시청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